다윗 집안에 대판 싸움이 났습니다. 더 이상 자녀가 아버지가 아니라, 더 이상 가족이 아니라 아버지가 왕궁에 남긴 후궁들을 압살롬이 공개적으로 취하기도 합니다. 인륜에 심히 어긋나는 짓이지만 권력 다툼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다윗이 왕궁을 지키라며 후궁들을 남겼는데 그들이 무슨 힘이 있어서 그 왕궁을 지키겠습니까? 압살롬이 공개적으로 다윗의 후궁들을 취한 것은 아버지 다윗에 대한 적개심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돈과 권력이 개입된 곳에는 더 이상 가족은 없습니다. 아버지 다윗과 아들 압살롬 간의 전쟁을 다루는 성경의 이야기는 마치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다윗의 시각으로 한 이야기가 서술되고 이어서 압살롬의 시각으로 다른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장 십삼 절 이하는 다윗 중심의 이야기로 전개됩니다. 이스라엘의 인심이 압살롬에게로 돌아섰습니다. 다윗은 코너에 몰렸습니다. 이렇게 쉽게 분열할 수 있었던 것은 당시 이스라엘이 열두 지파의 공동체 기반으로 그렇게 돈독하게 강하게 연결되어 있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의 공동체가 되기까지는 그만큼 수고와 기쁨과 아픔을 함께하는 시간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이제 다윗의 정세는 아주 판단이 빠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일말의 미련도 없이 예루살렘을 버립니다. 예루살렘을, 예루살렘 성은 방어하기도 좋지만 고립되기도 쉬운 곳입니다. 그렇지만 쉽게 수도를 버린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제 다윗의 피난길이 시작됩니다. 다윗이 피난 가는 모습은 매우 처량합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향하니라. 이런 이야기는 삼십 절에도 반복됩니다. 다윗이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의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일반 백성들이 여전히 다윗과 함께 공감하고 있다라는 것은 다윗이 여전히 지지를 받고 있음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지금 가는 길은 그런 성전의 길이 아닙니다. 아주 안타까운 피난길입니다. 백성들이나 다윗이나 다 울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 권력이 잃은 자는, 잃은 자는 처량합니다. 다윗은 이것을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생각하고 받아들였습니다. 다윗이 머리를 가리고 또 맨발로 울면서 갔다 하는 이유는 이 수모를 하나님의 심판으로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오히려 다윗을 더욱더 힘들게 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그 뒷면에는 다시 자기 머리를 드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당신뿐이오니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라고 하는 간구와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다윗의 노래 중에 시편 삼 편을 보면 이렇게 표제가 달려 있습니다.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쫓길 때 지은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다윗은 시편 삼 편에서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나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하며 탄식을 합니다. 동시에 다윗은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신이다 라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시편 삼 편 육 절에서는 천만인이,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다 라고 찬양하기도 합니다. 그리고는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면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라고 기도하기도 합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 십오 장 십육 절에서는 피난길을 떠나고 그 이후 십구 장에서는 다시 승리의 귀향길을 오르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피난길을 떠나는 이 장면에서 성경은 다양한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힘을 잃고 내려갈 때의 사람들의 모습, 그리고 다시 권력을 회복하고 화려한 복귀를 할 때 사람들의 태도는 서로 다릅니다. 지금 다윗은 내리막길을 걸어가고 있고 권력을 잃은 순간의 모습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이며 그러한 능력, 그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 본문에는 네 사람의 반응이 있습니다. 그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잇대입니다. 잇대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블레셋 가드 출신입니다. 잇대와 함께 블레셋인 육백 명이 다윗을 호위하며 피난길에 오릅니다. 그런데 다윗이 십구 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라고 다윗은 피난길에 함께 가려는 잇대를 만류합니다. 잇대는 아마 용병이었던 듯합니다. 용병은 이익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런데 잇대는 이익이 아니라 의리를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아마 이때는 다윗이 가드에 망명할 때부터 아마 함께했던 사람인 듯 보입니다. 고난의 때에 진짜 친구가 누구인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이런 오래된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을 고난을 겪으며 맺은 우정의 친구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사독 일행입니다. 사독은 레위인과 함께 법궤를 들고, 들고 다윗을 따릅니다. 사독은 나중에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 되는 사람입니다. 제사장이 그것도 법궤를 들고 다윗을 따라 나서려고 합니다. 이것은 사실 잘못된 일입니다. 하나님의 사제가 아니라 사람의 사제가 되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다윗은 이것을 시정합니다. 다윗은 법궤를 이용해서 자신의 정통성을 유지하려고 하는, 주장하려고 하는 도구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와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사실 법궤 자체가 아니라 법궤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중요합니다. 다윗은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았습니다. 정통성은 바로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압살롬이 비록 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을 모았지만 모래알처럼 불안합니다. 정통성을 갖추기에는 연륜이 더 필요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시바라는 사람입니다. 시바는 먹을 것과 나귀를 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피난 가는 다윗을 도우려는 조치입니다. 다윗은 의심이 가는 듯 이 시바에게 말을 합니다. 네 주인 므비보셋은 무엇을 하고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이에 대해서 시바는 거짓 보고를 합니다. 므비보셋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에게 잃었던 왕위를 다시 돌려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믿고 있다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다윗은 이 말을 듣고서는 므비보셋의 소유가 다 시바 네 것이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시바의 행동은 과연 진실된 것일까요? 나중에 다윗이 다시 화려하게 복귀할 때 그때는 므비보셋이 직접 다윗을 마중 나옵니다. 나와서는 자기도 가려고 하였으나 시바가 막았고 자신을 모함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 증거로 다윗이 떠난 이후로 슬픔의 표시로 므비보셋은 수염도 깎지 않고 옷도 빨지 않았다라고 하였습니다. 누구의, 누구의 판단이 옳은지 난감해진 다윗은 그 둘 시바와 므비보셋에게 재산을 둘로 나누어 각각 줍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람은 시므이라는 사람입니다. 시므이는 다윗의 피난길을 쫓아가며 다윗에게 돌을 던지며 저주합니다. 십육 장 칠 절 팔 절의 말씀입니다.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라고 말합니다. 아마 사울 지파나 사울에게 충성했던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했을 만합니다. 다윗과 경쟁하다 사울 집안이 약화되었고 사울이나 이스보셋이나 아브넬의 죽음에 대해 다윗이 전혀 무관하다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다윗이 힘이 있을 때 아무 소리 못하고 있다가 다윗이 힘을 잃으니까 이런 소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세상 일은 다 이와 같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힘을 잃으면 그때서야 여기저기서 여러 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부하들이 분노해서 이렇게 소리치는 시므이의 목을 베려고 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장 십 절 십일 절입니다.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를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다윗은 이 전쟁이 자신이 벌였던 잘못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제 피난의 길을 떠나면서 욕을 먹어야 할 때는 먹어야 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죄에 대해서는 벌을 받아야 하고 그 고난의 과정을 거쳐야 자신이 죄, 자신의 죄가 정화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런 죄, 죄는 달게 받겠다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당하는 억울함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실 것, 이루어 주실 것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이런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 믿음대로 주님은 다윗에게 선을 베푸십니다. 나중에 다시 왕으로 귀환할 때 시므이가 용서를 빌며 다윗에게 무릎을 꿇습니다. 십구 장 십팔 절에 가면 나중에 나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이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이 당한 수모를 갚아주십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을 믿어야만 합니다. 내 손으로 일일이 반응하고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원수 갚는 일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일이 있습니다. 누구를 미워하고 복수하는 일에 우리 인생을 매이게 할 수는 없습니다. 자기 일에 묵묵히 최선을 다하다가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줄 기회를 주십니다. 그때 우리는 하면 됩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셨던 교훈이기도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입니다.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나님께서 친히 복수하신다는 이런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분노로 우리 자신을 삼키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복수만 꿈꾸다 좋은 인생을 망치고 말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에 많은 사람들과 많은 사건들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어떤 일에도 자녀인 저와 여러분을 지키시고 돌보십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을 항상 기쁘게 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게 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이 기쁨과 감사로 충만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